김재환 파이팅! 김재환 파이팅!
아, 이게 안 돼, 이게 안 돼.
김재환 파이팅! 야! 우와! 야, 야, 조심해. 다치면 안 돼. 재밌는 거랑 다치는 거랑 달라.
이 자식 무서운 놈이야. 이 자식 걱정이야, 이 자식. 이 자식 포기를 몰라, 이 자식은.
야, 어우, 콘크리트가 많이 무거워 보이긴 해.
얘 좀 빡세요. 얘. 그 전까지 만나본 놈은 달라. 얘는 달라. 얘는 약간 대장이야, 대장. 아, 너무 무거운데 이거? 나 이거 쏟으면 쏟으면 자신이 없어요.
진짜 어려워. 한번 해봐. 아,
다시 세울 자신이.
아유, 부러지겠네. 아유, 부러지겠네.
여러분, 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. 와, 진짜 심하다. 내가 어떻게 세운 건데요. 와, 나 진짜 미치겠다, 형.
아이, 아이, 야, 재현아. 어머니 굴려야겠다.
내려와졌어요?
어? 내 말 맞았지, 임마. <laughs> 부러지겠다. 부러지겠다고.